안녕하세요. 세상의 직업을 까고 까서 속살을 보여주는
아는 직업 모르는 이야기.
들어본 직업 못 들어본 이야기, 직업의 속살의 진행을 맡은 소설가 최민석입니다.
직업의 속살에. 예, 안녕하세요. 진행하러 왔지만 잘 듣고 가는데 집중하고 있는 이승우변호사.
오늘은 그동안 저희가 전혀 접근해보지 못한 분야의 종사자를 모셨습니다.
아, 그런 분야가 있나요? 접근하지 못한 분야? 뭐 마피아예요?
네.
아니면 뭐 힙합 가수인가요? 뭐 하시는 분이죠?
근데 마피아는 아니라도 약간 K-마피아, 토종 버전의 그런 종사자들은 직업 특성상 변호사라서 자주 보시지 않나요?
어, K-마피아. 아, 자주는 아닌데요. 아, 그분들이 사실 결과만 좋으면 되게 친절해요.
네.
예, 그런 분들은 자주 보진 않아요. 왜냐면 좀 무서울 때도 있거든요.
아, 의외로 친절하다.
아, 의외로 친절해요.
자, 게스트분이 계시니까 바로 소개로 들어가죠.
네. 네네. 음.
우리 실생활에 많은 수입품들이 있습니다. 뭐 편의점에 가면 4캔에 10,000원짜리 맥주부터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와인까지.
네네네네. 아, 그렇죠.
네.
예.
오늘은 이 와인을 수입해서 유통하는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아, 그렇군요.
G트레이드의 이찬영 대표님 모셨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아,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디 일산에서 오셨죠?
예, 일산에서 왔습니다.
원마운틴에서 여기 용산 드래곤 마운틴까지, 마운틴에서 마운틴으로.
오마운틴. 아, 네. 아, 예, 예.
자, 이찬영 대표님 간단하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우선 부끄러움이 많고요. 제 이름은 이찬영입니다.
네.
주업이 무역업인데 그동안 한 약 10년간 수출을 못 해보고 수입만 주로 하고 그 제품을 국내에 유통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어느 도시에서 공부를 하셨습니까?
빌레펠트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빌레펠트.
예. 그리고 빌레펠트 87이 제 이메일 주소인데 87년에 독일에 갔었습니다.
아, 네네네.
계실 텐데.
87년도면 유학 갈 때 허가 받아야 될 때 아닌가요?
그렇죠. 시험을 보고 갔었죠. 뭐 공부하면서 독일 쪽에 이제 관심이 있어서 가는 부류가 있는 반면에 저는 중3 이후 허리를 다친 이후에 독일 쪽으로 진로를 아예 결정한 상태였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만 해도 허리 수술하기가 한 국내에서는 되게 좀 위험했거든요. 당시에는 너무 어린 나이였고 허리를 어떻게든 고쳐야 된다는 생각에 어차피 공부도 해야 되고 대학도 가야 되고 그래서 처음부터 독일 유학을 염두에 두고 공부에 전념했던 것 같습니다. 먹고 살려고 직업을 구하는 데 있어서 외국어를 잘하기 위해서 뭐 그런 것보다도 국내 대학을 목표를 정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기왕이면 유학을 가게 되면 뭐 여기 독일에 유학 가신 분들도 많겠지만 빌레펠트 대학이라 하면 아무도 모르거든요. 근데 독일에서 대학 나왔다고 하니까 취직이나 이런 부분에 좀 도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첫 직장은 한국경제신문이었고요.
음.
그 당시 때 16기 수습기자로 이제 들어갔고, 들어갔을 때부터 글을 잘 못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주로 했던 거는 한국경제신문사의 마케터 같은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유럽에 전시회가 있거나 이럴 때 대기업 임원분들, 그땐 제가 무조건 갔습니다.
아, 예, 예.
갔을 때 간 김에 이제 뭐 아무래도 뭐 통역이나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그 뭐 전시회 운영위원장이라든지 이런 분들 뭐 인터뷰 정도를 했었던 것 같고요.
네네.
근데 후에 이제 조선일보 생활미디어, 뭐 미디어윌, 포커스 신문을 거치면서 어떻게 보면 기획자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매체를 창간한다거나 조직을 꾸리거나 뭐 이런 역할을 했습니다.
일간지에서 그런 마케팅과 관련된 업무를 한 것처럼 독자들을 위한 업무들을 하시다가 어떠한 이제 경로로 또 어떤 경위로 이제 수입 유통의 길로 전환을 하시게 된 건가요?
네. 네. 뭐 사실은 우연인데요. 제가 첫 직장이 한국경제였는데 당시 때 IMF가 터져가지고 뭐 창피한 얘기지만 그때 가장 힘들었던 곳이 언론 쪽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광고가 들어와야 이제 직원들한테 월급을 줄 텐데 월급이 50%가 삭감됐었습니다.
네네.
아, 절반이요?
네. 그래서 그 당시 때 뭐 다른 쪽 IT나 BT 쪽의 그 기업들에서 헤드헌터를 통해 가지고 많은 문의가 왔었죠. 이직에 대한 권유도 있었고. 근데 제가 이직을 했는데 IT 쪽으로 이직을 했는데 뭐 업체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갑자기 저도 계획이 없는 상태에서 후배 권유로 인해서 제가 독일에서 아무래도 오래 있었다 보니까 맥주를 수입하자. 그래서 뭐 맥주를 워낙 좋아해도 했었고, 그 다음에 그 아이템 자체가, 브랜드 자체가 호프브로이였습니다.
독일하면 맥주.
호프브로이.
호프브로이요?
네.
아, 호프브로이면 최고죠. 네.
뭐 드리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호프브로이 얘기하면 호프브로이가 바로 역사예요.
아, 뭔가 호프브로이에 대한.
독일 맥주에.
아,
그러니까 제가 선뜻 그 맥주를 하자고 했었던 겁니다.
네.
독일 맥주가 뭐 아무래도 지구상에서 가장 그 인정을 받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 이유는 맥주 순수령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뭐 하도 그때 뭐 맥주 공부 좀 해가지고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데, 아, 또 헷갈리네요. 1513년인가 아마 1500년대 <clears throat> 빌헬름 4세가 이제 맥주 순수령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물, 보리, 홉, 이스트 외에는 맥주 아니다.
네네.
그 외에는 다른 첨가물을 넣지 마라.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빌헬름 5세 그 아들인지 뭐 이런 사람이 호프브로이를 아예 차려버렸어요. 호프하면 브로이야 이제 그 양조장이지만 호프하면 우리가 말하는 뜰 이런 게 아니고 왕실, 궁정, 독일 말로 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왕실 양조장의 맥주를 제가 처음 국내에 도입을 했습니다.
국영 맥주였군요.
그렇죠. 당시만 해도 거의 뭐 국영 맥주를 할 수 있고요. 우리가 익히 아는 옥토페스트 비어의 대표 비어입니다.
아,
네, 그래서 가져오게 됐죠.
거기 가보면 호프브로이 그 텐트가 있는데 텐트가 우리 체조 경기장 말합니다.
음. 아, 그렇게 커요?
예, 그 안에 뭐 많이 들어갈 때 몇만 명 들어갑니다.
오. 옥토페스타 뭐 이런 거 할 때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그 여성 서버들이 한 손에 1000cc짜리 맥주를 한 손에 8개씩 들고 양손에 16개 들고 이렇게 지나가죠.
어. 되게 뭐 등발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나저나.
네, 그래서 이제 유통을 이제 하게 됐고요. 좀 빨랐던 것 같아요. 뭐 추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무래도 수입 제품도 소비자의 트렌드에 맞게끔 거기 시기 맞게끔 가져와야 되는데 좀 빠르다거나 좀 늦으면 벌써 한물 간 물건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가져왔던 그때 수입 맥주는 한 두 단계 빨랐던 것 같아요. 두 단계라면 한 2, 3년 정도 빨리 가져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어떻게든 막 노력을 해서 유통을 시키려고 했는데 그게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운영하던 것들을 후배들한테 맡기고 저는 다시 그 언론사 쪽에 집중하게 됐죠.
아, 언론사에 가셨다가 다시 또 수입 유통으로 돌아오신 거군요.
컴백, 제가 아는 게 그쪽밖에 없어서 뭐 조선일보 생활미디어, 미디어일, 마지막에 포커스 신문사가 저희 언론사 마지막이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들어보니까 맥주 때문에 이 일을 시작하시게 된 거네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우연치 않게 그 주류 쪽은 관심이 전혀 없었고요. 1년밖에 안 했었고, 그 다음에 계속 그 언론 쪽에 있었다 보니까 관심이 없다가 저도 몰랐는데 국내 수입 맥주 붐이 갑자기 불어가지고 독일 맥주가 어마어마하게 국내에서 팔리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제가 가져온 맥주였어요.
그러면 대표님이 호프브로이 가져오신 그게 몇 년도쯤이죠?
아,
그게 2004년도인데요.
2004년이요.
호프브로이는 비싸가지고 좀 저희로 말하면 입점을 시킨다 그러죠.
예, 그렇죠. 예.
그 판매가 돼야 되는데 어딘가에 들어가서 제가 띄운 게 아닌데 독일 쪽에서 제 메일 주소를 알아가지고 갑자기 독일 쪽에서 저를 찾으러 왔어요.
아, 네.
제가 맥주를 이제 크게 시킨 줄 알고 자기네 맥주도 띄워달라. 근데 이제 그 회사가 워낙 큰 회사여가지고 맥주만 있었던 게 아니고 다른 식품 종류가 많았었습니다.
네.
한국에도 지금 피자가 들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덕타웨트카의 그 자회사였거든요.
예.
그래서 그 회사를 통해서 그래 좋다. 또 좋은 제품이 있으면 맥주는 아니지만 다른 식품 위주로 다시 한번 성공해 보자 이런 의도를 했는데 사실은 제가 히트시킨 상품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아직까지.
맥주가 계기가 되어서 수입 유통업을 시작하셨고, 그게 이제 독일 현지에 어떻게 이제 소문이 좀 퍼져서 결국은 맥주를 하는 큰 회사에 식품까지 수입을 하셨던 거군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수입 쪽에 다시 의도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고 오히려 독일 쪽에서 자기네 제품 팔아달라고 연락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다시 시작하게 된 겁니다.
네. 아, 먼저 그쪽에서 컨택을, 이런 거 보면 참 인생 알 수 없어요.
정말 수 없죠.
네.
네, 근데 제가 성공시킨 게 아니라 너무 안타깝죠.
그때 수입한 식품은 어떤 식품들이었어요?
처음에 뭐 식품이라보다는 젤터스라는 이제 탄산수가 있었고요. 젤터스는 뭐 역사적으로 보면 뭐 인류 최초의 브랜드라고 알고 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탄산수는 그 가스를 좀 주입한 게 대부분인데 천연 탄산수였어요. 뭐 물 한 대여섯 병 마시면 하루 칼슘량, 뭐 마그네슘, 뭐 미네랄 성분을 다 채웠을 정도로 뭐 미네랄에 보관한 뭐 그런 애칭도 붙은 그런 물이었습니다.
그러면 거기 그 회사에 제품이 굉장히 많을 텐데 많고 많은 제품 중에 젤터스는 대표님께서 선택을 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이 제가 알기로는 젤터스가 굉장히 고급 탄산수거든요.
아, 그래요?
저도 독일에서 약간 있어봤잖아요.
아, 좀 못 먹어봐서.
젤터스는 값이 좀 나갑니다. 괴테도 젤터스를 굉장히 즐겨 마셨어요.
그때부터 있었나요?
그만큼 역사가 깊습니다.
아,
그러니까 많고 많은 그 것 중에 젤터스를 택하셨다는 거는 나의 삶이 좀 뭔가 고급을 지향한다? 이건가요? 아니면 괴테의 팬이었나요?
아, 뭐 그거보다는 물맛이 워낙 좋았고 제가 그쪽에서 공부를 할 때 마시고 싶었는데 비싸가지고 못 마셨던 물이기 때문에 이걸 한번 국내에서 좀 조금 고급화 시켜보자.
학생 때의 한을 대표가 되어서 푼 거네요.
대표님이 드시려고 수입하신 건 아니에요?
뭐 그런 것도 있었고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목욕도 해봤습니다. 젤터스로.
젤터스로 목욕?
네, 잘 안 팔려서요. 유통기한이 있어가지고.
아, 유통기한이 있어서?
네.
그럼 호프브로이로도 목욕을 하셨나요?
아, 그거는 마셨습니다, 제가.
아, 그걸 많이 마셨고요.
네, 그 뭐 충분히 입으로 뭐 소화시킬 정도였기 때문에.
네.
예.
아, 입으로 소화할 수 없는 건 목욕을 하고 입으로 소화할 수 있는 거는 마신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제가 사실은 맥주를 500cc를 채 못 마셔요. 지금 제가 국내에서 마시는 술들은 그냥 물 같습니다. 근데 독일은 술 같아가지고 술은 들어가요. 근데 물은 안 들어갑니다, 제가.
그래서 탄산수로는 목욕을 하시고, 예, 독일 맥주는 술 같아서 마셨다.
네.
개인적으로 수입 유통 구조 자체를 좀 정확하게 잘 모르는 부분도 있고요.
네. 네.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보면 수입 유통 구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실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해외에서 이제 물건을 갖고 들어온다 하게 되면은 물건이 들어오나 보다 이 정도만 막연하게 좀 생각하게 되는 것 같긴 한데, 해외에서 이제 물건을 발굴하거나 아까처럼 컨택을 받게 되면 한국에서 판매가 될 수 있을 때까지 입점시켜서 매장에 딱 매대에 올라가서 판매될 수 있는 그 상태까지 갈 때 어떤 구조로 움직이게 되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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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제가 실패한 경험이 많아서 실패 위주로 말씀을 먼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너무 loser 코스프레 하시는 거 아닙니까?
실제 그러니까요.
네.
네. 우선은 유럽하고 저희하고 식생활이 다르잖아요.
네네.
네, 다르고, 그 다음에 저희는 뭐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것저것 다 소화할 수 있는. 근데 그 중에 국내 좀 소비자들이 원할 수 있는 제품인데 국내 제조사가 없다든지 그런 제품 위주로 먼저 선택을 했고요.
예, 예.
일단 아이템을 발굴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례로 탄산수는 국내는 탄산수가 그때 초정리 탄산수밖에 없었거든요.
예.
근데 초정리 탄산수는 열이 좀 있어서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다시 가스를 주입해야 되는 그런 탄산수거든요. 암반석을 거쳐가지고 미네랄이 많은 탄산수는 없잖아요, 국내에.
네.
오색약수터나 뭐 이런 데도 있다고 그러지만 철분이 또 많다는 얘기도 들었고, 균형 잡힌 미네랄 성분을 가진 물이 없기 때문에 뭐 그런 의미로 또.
아, 네.
일단은 국내에 없는 아이템을 발굴한다. 이게 첫 번째군요.
그래서 실패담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국내에 없는 거를 가져왔더니 찾는 사람이 생소하다는 생각을 갖고요. 그 다음에 바이어들만큼 소비자 트렌드를 아는 사람들이 저는 없다고 봐요. 매일같이 어떤 제품이 많이 팔리는지 또는 뭐 어떤 제품이 앞으로 좀 성장성이 있는지 계속 데이터를 보고 이제 하기 때문에 바이어나 뭐 이렇게 전문직에 종사하는 분들과 좀 자문을 구하고 그다음에 해외 어떤 제품이 좋은지 좀 자문을 구하고 시작하는 거와 저처럼 처음부터 뭐 이런 제품이 없고 해외에서 유명 브랜드 하더라도 국내 소비자한테 먹히려면 결국은 광고밖에 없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좀 생소한 경우는 뭐 수입 맥주 제가 처음에 하다 좀 어려움을 겪었다고 말씀드렸지만 맛있음에도 불구하고 생소한 것 같아요. 생소하면 안 되는데 그 부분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신선한 제품은 아예 수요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 수요를 개발하는 마케팅 비용이 많이 든다.
그렇죠. 네, 저는 퀄리티 좋은 제품하고 스토리가 있는 제품만 제가 먼저 초이스를 했었습니다. 처음에.
아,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걸 이제 한 4년 동안 몰랐죠, 제가.
오늘 이찬영 대표님의 주옥 같은 실패담 때문에, 그 덕분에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시행착오를 많이 줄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거의 뭐 영업 비밀이 다 나오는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이제 아이템을 발굴하시고 그 다음 과정은 어떻게 됩니까?
네. 자, 아이템을 발굴하게 되면 저를 잘 모르잖아요.
네.
제조사는.
네.
그럼 어필을 해야 되겠죠. 만약에 독일의 제조사다. 그럼 그 제조사도 한국에 수출 경험이 없으면 또 국내 상황을 잘 몰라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어필하느냐. 사실 언어적으로도 좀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나랑 관계다 보니까 변호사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정식 계약 맺기 전에 MOU라는 걸 체결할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네.
저도 마찬가지고 그 수출하는 업체도 마찬가지고 이 제품이 한국에서 성공하려면 좀 돈이 들어가요. 하다 보면 홍보도 해야 되고 물건 팔러 뭐 돌아다니려면 기름값도 들고, 그리고 자기네 제품을 한국에 이제 자리를 잡게 뭐 뛰겠다고 하니 그쪽에서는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하지 않습니다.
네. 아, 예, 예.
네. 근데 이게 나라마다 또 다르긴 한데 잘 사는 나라들이 좀 이렇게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수입을 하면 어떻게 할까 이런 것보다도 좀 한국 국내 상황을 잘 얘기하고, 그다음에 내가 어디 어디 판로가 있으니 먼저 한번 테스트 삼아 가져올 테니 당분간 내가 이 물건을 가져오기 전까지는 타 회사나 타인에게 주지 말라. 그 정도 MOU 정도 맺을 수 있죠.
아, 예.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그게 합리적으로 서로 간에 처음에 네고가 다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군요.
결국 사람 관계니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서로 이렇게 알아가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컨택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바로 메일 보내시거나 하시나요?
그렇죠. 컨택을 하려면 이제 뭐 웬만한 더 잘 아시겠지만 그 모든 제품에 이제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홈페이지에 컨택에 이제 대표 메일로 보낸다든지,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독일에 좀 오래 있어서 메일을 보냈는데 답변이 안 오면 전화를 하죠.
네네. 아, 예, 예.
그동안 제가 여러 아이템을 했는데 그때 초창기 때는 그 메일도 보내고 안 오면 전화하고, 그리고 그쪽에서 제일 궁금한 건 가격이죠.
아, 예, 예.
당신네들이 제안하는 가격이 내가 원하는 가격과 부합하면 바로 달려가겠다. 그래서 달려가서, 그럼 그쪽도 달려올 줄 모르거든요. 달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일이 좀 빨리 진척이 됐죠.
그러면 서로 원하는 가격이 맞지 않으면 이제 네고를 하는 과정도 좀 있나요?
네고도 해야죠. 네.
그래서 이제 네고가 메이드가 되면 그 다음은 계약 단계로 가는 건가요?
근데 계약도 할 수 있죠. 워낙 내 제품이 좋고 이제 이걸 완전히 성공할 수 있다 그러면. 근데 이제 서로 좀 힘들어요. 계약하면은 매년 얼마를 해야 되고 얼마 해야 되고 하니까 그냥 네가 한 2년에 이 정도 하면 2년 안에 2년, 모든 제품을 2년 안에 새롭게 자리 잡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수입하는 입장에서 2년 동안 자리를 못 잡으면 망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몇 컨테이너 또는 수량으로 얼마 정도 이런 게 아니고 또 그것도 인간적으로 또 계속 갱신해 나가는 경우가 저 같은 경우 그랬어요.
그러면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유통사니까 국내에 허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네.
뭐 세관도 있고 뭐 유통망도 확보를 해야 되고 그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식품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주류라든지 식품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성분 분석표를 받아야 돼요. 성분 분석표를 제가 봐서 모르고요. 성분 분석표를 보고 그 관세사나 또는 이쪽에 이제 자문을 구해서 국내 수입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고 그다음에 가져오면 됩니다. 이상이 없다 해도 한국에 처음에 이제 수입 제품들은 뭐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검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통과하면 이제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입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수입하는 아이템에 따라서 주무부처도 다 다른 거죠. 예컨대 와인이다. 그러면 이제 식품을 관장하는 부서고 그냥 소비재다. 그러면 또 다른 정부 부서에서 관장을 하는 겁니까?
우리가 대부분 수입하는 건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다 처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식품의약품
네. 다만 고기류가 있어요.
예.
고기류 같은 경우는 농림축산검역본부를 또 거쳐야 됩니다.
네.
되게 까다롭습니다. 고기 같은 농산물 같은 경우는 성분만 통과가 되면 뭐 수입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그거보다는 이제 물건에 따라서 관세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 관세를 먼저 파악하고 가져오셔야지. 뭐 예를 들어 땅콩 같은 경우는 관세가 40% 될 수도 있거든요.
땅콩이 40%나 돼요?
농산물 같은 경우는 되게 높습니다.
농산물도 그리고 그 종류에 따라서 잼이냐 아니면 생물이냐, 예, 또 그거를 가공해서 유통할 거냐 가공 없이 바로 유통할 거냐, 뭐 그거에 따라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네. 그렇습니다.
아, 역시 이때까지 잠잠하시다 갑자기 법 이야기 나오니까 입에 모터 달린 줄 알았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꿀 같은 거 양봉업체를 보호해야 되니까 꿀도 쿼터제로 알고 있고요. 근데 다만 꿀에다 뭐 초코라든지 여러 가지를 넣으면 그것도 무한대로 수입이 가능해요. 네.
그때는 이제 공무원들과 뭐 미팅도 하고 이메일도 주고받으면서 일을 하시고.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다 대리인을 두죠.
아, 대리로.
대리. 예, 예.